옛날 어느 고을에 아주 큰 부자 영감이 살았습니다. 영감은 화병을 모으는 취미가 있어 집에는 화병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많은 화병 중에서도 특히 아끼는 화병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꽃잎이 그려진 화병이었고 다른 하나는 백색의 깨끗한 화병이었습니다. 영감은 늘 집안 사람들에게 그 두 화병은 주의해서 다루라고 신신당부했었습니다. 혹여나 실수를 해서 그것을 깨는 사람은 그 누구라도 살아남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계집종 언년이가 화병을 청소하다가 실수로 꽃잎이 그려진 화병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. 언년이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소리내어 울고 말았습니다. 울음소리에 깜짝 놀란 영감 딸 연희가 얼른 안방으로 달려왔습니다.
언년아, 무슨 일이니?
아씨, 어떡하면 좋죠? 제가 실수로 그만 꽃잎이 그려진 화병을 깨뜨리고 말았어요.
방 안은 깨진 화병 조각들로 엉망이 되어 있었습니다. 아버지가 아끼는 화병이 깨져 있는 걸 보니 연희는 큰일이 날 것 같았습니다.
언년아, 걱정 마. 화병은 내가 깨뜨렸다고 할게. 아무리 아버님이 아끼는 화병이라지만 아버님이 나를 어찌하시겠니?
아씨, 그래도 어찌 저 때문에 아씨가 대신 혼이 나는 걸 볼 수 있겠어요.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고 이 목숨을 내놓으겠어요.
내 어찌 너를 죽게 내버려둘 수 있겠니? 아무 소리 말고 내 말대로 하도록 하렴.
그때 마실 갔던 영감이 돌아왔습니다. 영감은 깨진 화병을 보고 노발대발하였습니다.
아버님, 그 화병은 제가 실수로 깨뜨렸습니다. 용서해주세요.
아무리 아끼는 딸이지만 애지중지하는 화병을 깨뜨렸다는 말에 영감의 화는 가라앉지 않았습니다.
이 일을 어찌할 것이냐? 내 그리 조심하라고 일렀거늘.
자기 대신 심하게 꾸중을 듣는 아씨를 보고 언년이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
나리, 실은 그 화병은 제가 깨뜨린 것입니다. 아씨께서는 저를 감싸주려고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. 저를 죽여주세요.
언년이의 이실직고에 영감은 더욱더 노발대발하며 소리를 질러댔습니다.
이년이 저게 얼마나 중요한 물건인지도 모르고 내 그리 조심하라 일렀거늘. 너는 오늘이 제삿날인 줄 알아라.
영감은 돌쇠에게 몽둥이를 가져오라고 시켰습니다. 그런데 그 순간 언년이는 영감이 아끼는 남은 화병을 들어 내동댕이 쳐버렸습니다.
언년아, 이게 무슨 짓이니?
딸 연희가 깜짝 놀라 소리쳤습니다. 노발대발하던 영감은 그 광경을 보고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았습니다.
네가 이제 정신이 아주 나갔구나.
내 너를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것이야.
이때 언년이가 떨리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
나리, 저는 이미 화병을 깨고 죽을 각오를 하고 있었습니다요. 단지 제가 나머지 화병을 깬 이유는 훗날 누군가 또 그 화병을 깨서 목숨을 잃게 될까봐 그런 거예요.
머리끝까지 화가 났던 영감은 그 말을 듣자 잠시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
허허, 내가 마음이 좁아서 화병 하나 가지고 사람 목숨을 앗을 뻔했구나. 못 배운 네가 배운 나보다 더 낫다. 네 마음 씀씀이가 가상해서 내 오늘 일은 모두 용서하마.
영감은 화병을 깨뜨린 언년이의 실수를 모두 용서하였으며 그리고 그 뒤로는 더 이상 화병을 애지중지 다루지 않았습니다.